자, 오늘의 엘리온 소소한 팁 영상 하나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씨방 토큰 교환 보면은 여기 사냥 획득 골드 이백 퍼센트 증가 물량 이거 있잖아요. 피씨방에서 한 시간인가 접속하면 이거 십 포인트인가 주나? 아무튼 요걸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피씨방용으로도 있지만 실제로 이것도 줬어요. 우리 출석 체크로 이벤트 출석 체크 해가지고 여기서 줬습니다. 이렇게 오십 퍼센트 물약, 그 다음에 백 퍼센트 물약 이게 줬어요. 이거를 어디서 활용하는 게 가장 좋냐면 여기 던전에서 보면은 초월 던전 있잖아요. 이 초월 던전에서 사용하는 게 가장 효율이 좋대요. 물론 다른 데서 사냥해도 되지만 이 초월 던전이 좀 빠르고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근데 던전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도관계, 그리고 하나는 가시성채. 이 두 군, 두 군데 골라봤는데 제가 실험을 한번 해봤거든요. 일단 도관계가 몹이 많아요. 근데 좀 피곤해. 몹이 너무 많아서. 가시성채는 몹이 적어요. 적은데 돈이 좀 덜 벌리죠. 이거 물약 안 먹고 먹으면 한 이만 원 차이 나요. 이만 원 차이 나는데 물약을 먹고 먹으면은 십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그래가지고 피곤한 도관계를 가느냐 아니면 간편한 가시성채를 가느냐. 돈 때문에 도관계를 가는 사람도 있고 그냥 답답하니까 가시성채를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가시성채 갑니다. 귀찮아가지고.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다 챙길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도관계하고 가시성채, 돈, 돈하고 그 다음에 귀찮음, 이거를 중간 정도 선에서 두 개 다 챙길 수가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뭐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혹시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 물약은 없습니다. 없으니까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 거예요. 일단 워로드 기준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가시성채 가는 이유가 있어요. 도관계는 답답해. 진짜 답답해요. 특히 저 같은 워로드는 더 답답해요. 일단 몹이 많으면은 먹어야 할 돈도 많다는 얘기니까. 근데 요거를 좀 보셔가지고 한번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도관계에서 돈을 더 버는 거예요. 결론은 도관계로 가가지고 돈을 더 벌고, 더 버는 대신 뭐 조금 피곤하기는 하겠죠. 가봅니다. 어떻게 가냐면 기존에는 이제 방마다 몹을 잡잖아요. 근데 지금 조금 더 좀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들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이에요. 이게 시작을 하면 얘네들을 방마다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안 잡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때리고 끝까지 갑니다. 그냥 아직 물약을 먹으면 안 돼요. 끝까지 가요. 이렇게 그냥 다, 다 치고 가요. 그냥 다 치고.
그리고 뭐 엘리 같은 경우나 거너, 미스틱 이거 뭐 몰고 갈 때 장판 쓰면 안 돼요. 애들이 죽으면 돈을 못, 돈 먹으러 왔는데 돈을 못 먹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다 끌고 갑니다. 이렇게. 예, 다 끌고 가요. 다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그냥 잡지 마요. 잡는 시간. 이렇게 끌고 가요. 이게 싹 다, 싹 다. 끝까지. 평타를 치고 오면 돼요. 엘리나 미스틱도, 그 다음에 거너도 평타를 치고 오면 됩니다. 이게 다 이렇게 끝까지 몰아온 다음에 <laughs> 여기서 잡으면 돼요. 근데 여기서 딱 몰아가지고 잡기 전에 물약을 먹어야 되죠? 물약 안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 이 여기까지 모른 다음에 물약을 여기서 먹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몰아서 여기서 물약을 한번 딱 먹은 다음에 몹을 따라락 잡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보스를 잡습니다. 첫 번째 방은 이렇게 가면 되고, 그러면 지금 원래대로 하면 제가 물약을 먹은 상태겠죠? 첫 번째 방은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되는 방이 있고 안 되는 방이 있어요. 두 번째 방, 이렇게 낮은 계단 있는 방 있잖아요. 여기도 그냥 몰고 가요. 이렇게 다 몰고 갑니다. 그냥 싹 몰고 가요. 싹 몰고 한 대씩만 치면 돼요. 싹 데리고 갑니다. 여기도 못 잡을 시간 없어요. 싹 데리고 갑니다. 싹 데리고 가.
스킬을 사용할 수 없.
다 데리고 가. 이렇게 끝까지 데리고 갑니다. 끝까지. 지금은 이제 물약을 따로 먹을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아까 먹었잖아요. 아까 물약을 먹었어요. 이렇게 데리고 갑니다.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여기서 오늘 애들 그냥 잡아오시면 돼요. 이렇게 바바바바바바바바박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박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이렇게 다 치고 오면 보스방이 열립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돈도 수월하게 먹고, 여기서 잡을 때는 건어나 미스틱이나 뭐 이런 거는 장판을 깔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단계까지 깹니다. 이 단계도 끝까지 볼 수가 있죠? 안 되는 데가 어디냐? 이번 판. 여기서는 몹이 안 따라옵니다. 여기 계단이 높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안 와요. 어, 오네? 짜짜짜짜. 일단 뭐 여기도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불안하니까 일단 잡았습니다. 방 하나여가지고. 일단은 언, 그 계단이 높은 계단은 안 따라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낮은 계단만 이게 계속 몰고 갑니다. 그냥 잡지 마요, 그냥. 이거 아시는 분들은 진짜 진작에 꿀 빨고 있었죠, 이거 다. 다 데리고 가요, 그냥. 한 대씩만 치고. 여기가 문제야. 여기 따라올 것인가? 안 따라오지, 저기? 한 마리도 안 오죠? 다 도망갔어요, 이렇게. 딱 도망갔죠, 지금? 여기서는 안 되는 걸로. 계단이 이렇게 넓으면은 안 됩니다. 안 따라옵니다. 여기서는 잡아줘야 돼요, 삼 층에서는. 그래서 아까 첫 번째 방 잡고, 여기 두 번째도 여기 낮은 그 계단까지만 몹을 몰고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아까 여기까지 따라왔으니까 여기까지 와가지고 잡으면 돼요. 이렇게 따로 잡으면 이렇게 힘들어. 이거 시간이 많이 단축돼요. 워로드로 여기서 세 번을 못 돌거든요. 이렇게 몰아서 잡으면은 세 번을 돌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 단축뿐만이 아니라 결정적으로 우리가 지금 가시성채를 가는 이유가 뭐냐면 돈을 포기하고 가는 거잖아요. 돈을 포기하고 그 귀찮음 때문에 지금 사냥하는데 좀 짜증나가지고 지금 가는 건데, 이렇게 되면 짜증날 일이 없죠. 네. 어, 여기 한 마리 있었는데 이게 따랐나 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째 판은 이렇게 몹이 안 따라옵니다.
여기도 이렇게 평지 이렇게 계단, 낮은 계단 있는 데는 그냥 치고 갑니다. 그냥 끝까지. 끝까지 그냥 다 치고 가요. 그냥 낮은 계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마무리 짓고 이게 다 몰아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계단도 안 따라와요. 예, 다 초기화됩니다. 안 따라오고 저기 걸려있으면 그나마 좀 다행인데 얘네들이 초기화돼. 그래가지고 다시 제, 제자리로 가버려요. 그래가지고 세 번째는 좀 조심해야 돼요. 잡으면서 가야 됩니다. 여기만 잡으면서 가면 돼요. 이거 하게 되면은 아마 시간이 세 판을 돌고 시간이 남는데요. 남고 남아가지고 한 판 더 돌 수 있대요. 근데 한 판 더 풀로 돌지는 못하고 하다가 좀 물력이 떨어지나 봐요. 세 판도 이렇게 돌고. 물론 가시성체도 따라오긴 따라와요. 근데 어쌔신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안 따라와요. 가시성체는. 그리고 활 쏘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안 따라옵니다. 이거 첫 판이랑 똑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첫 판이랑 똑같으니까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몰면은 시간이 훨씬 단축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훨씬 덜 피곤해요. 왜냐면은 잡는 시간이 없잖아. 몹을. 몹을 잡는 시간이 안 들어가니까 훨씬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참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시겠지만 우리 길드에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소소하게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 모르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몰아놓으면 좀 잡는 맛도 있지. 가시성체가 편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시간은 가시성체랑 똑같아. 그리고 피로도도 좀 덜해. 옛날보다. 그러면은 이 방법이 낫겠죠? 굳이 돈을 우리가 포기해가면서까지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그냥 다 오잖아, 이렇게. 그냥 다 잡으면 됩니다. 미스티 그냥 장판 깔아놓으면 돼요. 그냥.
꼼꼼하게 쳐야 돼요, 꼼꼼하게. 근데 꼼꼼하게 안 치면은 안 되지. 근데 이게 업데이트 돼가지고 좀 그렇게 꼼꼼하게 안 쳐도 될 거야, 아마. 지금 워로드라 제가 좀 늦게 잡는 거지, 엘리, 미스틱 캐릭, 거너 캐릭들은 녹입니다, 그냥. 장판 밑에 깔아놓으면 애들 다 죽습니다, 그냥. 요것도 다 몰아지는 판이죠. 결과적으로는 세 판 빼고는 다 몰, 그 세 번째 판 빼고는 다 몰아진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냥. 예. 그래도 막판이잖아, 지금. 막판인데, 그냥 한 번씩 툭툭 쳐놓고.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시간 체크 한번 해보세요. 예, 한번 해보세요. 근데 평소에 몹 잡는 그거, 그거 쓰시면 안 됩니다. 일단 장판 깔잖아요? 그러면 애들 죽어요. 애들이 죽어도 상관은 없는데 문제는 돈을 못 먹잖아. 우리 돈 먹으러 왔는데. 예. 돈 먹으러 왔는데 돈을 못 먹잖아. <laughs> 그럼 말짱 황이죠. 예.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저기 피바들이 보이죠, 다. 여기까지 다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기서 우리의 전장은 여기다. 그래서 그냥 막 그냥 잡으면 됩니다. 망치만 때리고 있으면 돼요, 그냥. M 떨어질 때까지 때리면 돼요.
일정량 이상일 때 사용 가능합니다.
못 먹은 돈이 다음 층에 나온다고요? 안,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서 못 먹은 돈이 다음 층에 나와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 층까지 깨면 훨씬 빠릅니다. 이게 방마다 몹을 잡는 시간이 아예 없으니까 엄청 빠르요. 삼 층 빼고는 최소한 일 분은 절약될걸? 그러면 각 층마다 일 분씩이니까 거의 어마어마하지. 한 사 분 정도 절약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보통 한 삼 층 다 깨고 한 번 더 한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소한 꿀팁을 좀 안내를 해드렸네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